존경하는 사십팔만 시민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내빈 여러분, 오늘은 우리 평택시가 통합 평택시로 하나가 된 지 이십이 주년이 되는 기쁜 날입니다. 앞으로도 저를 비롯한 평택시 공직자들은 기존의 소극적 소통 방식의 틀을 과감히 뛰어넘어 보다 적극적으로 시민들의 의견을 시정에 반영하기 위해 시민경청 토론회와 이백인 원탁 토론회 등 다양하고 실질적인 방법들을 찾아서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이와 함께 대화와 타협을 통한 설득과 합의가 시정 운영의 원리로 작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원칙을 지키는 것이 가장 훌륭한 개혁입니다. 앞으로 원칙과 상식을 바탕으로 특권과 차별 없는 투명하고 공정한 시정을 만들기 위한 개혁에 힘을 쏟을 것입니다. 우리 지역 출신 대학생들을 위한 장학관의 신설과 교육의 질적 향상을 유도하기 위한 고교 집중 프로그램 지원, 학교장과 학부모 토론회 개최 등 교육 환경 개선을 위한 과제에 한결같이 힘을 쏟겠습니다. 또한 생활환경에 악영향을 미치는 미세먼지 저감, 축사 악취 문제와 항공기 소음 대책을 강력히 추진하겠습니다. 우리 평택시 소중한 자원인 주인이천과 안성천을 이용한 수변공원 조성 등을 통해 시민들이 보다 편하게 숨쉬고 마음껏 쉴 수 있는 휴식 공간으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아울러 평택시 농특산물 브랜드인 슈퍼오닝이 높게 평가받을 수 있도록 농업 경쟁력 제고에도 투자를 아끼지 않겠습니다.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는 아프리카의 속담처럼 평택시민 여러분과 함께 미래로 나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제이십이 주년 평택 시민의 날을 맞아 여러분들 모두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